우와, 목사님, 세계 곳곳에서 온 성탄 카드가 트리에 이렇게 장식되어 있어요.
네. 정말요? 대단한데요? 와.
와, 그럼 하나 골라서 읽어볼까요?
네.
음, 먼저 이거요. 헉, 네팔의 김영미 선교사님이 보내주신 카드네요.
네, 네팔에서 왔네요.
네.
아, 네팔 냄새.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는 네팔이에요. 네팔을 힌두교로 믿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나라여서 네팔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탄절 때마다 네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고 사랑을 나누며 보낸답니다. 특별히 몸이 많이 아픈 친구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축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비록 몸은 아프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는 친구들을 보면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르겠어요. 나주어 친구들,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최고의 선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생일을 먼 땅 네팔에서도 함께 축하합니다. 와,
와, 근데 네팔에서는 크리스마스를 챙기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마음이 아프네요.
그러네요. 우리 네팔 친구들도 하루속히 성탄절을 같이 지켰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쁜 병에서부터 해방돼서 빨리 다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어, 이제 다음 카드를 해볼까요? 음, 헉, 필리핀에서 김도영 선교사님이 보내주신 카드네요. 제가 읽어볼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 앙겔레스 진주 선교교회에서는 필리핀 친구들과 성탄 장식도 하고 성탄 카드도 만들었습니다. 필리핀 말로 메리 크리스마스는 Maligayang Pasko예요. 아기 예수 탄생을 기뻐하면서 Maligayang Pasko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Maligayang Pasko. 일 년 내내 여름인 우리 필리핀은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맞아요. 우리 모두 사는 곳 그리고 날씨는 다르지만 어, 다 같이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이천십오 년은 가고 이천십육 년이 다가오는데요. 특별히 나주어에서는 특집으로 Happy New Year 일월 일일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아, 우리 한 살씩 더 먹고 만나겠네요.
한 살씩 더 먹는 건가요?
네.
슬프지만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